제일 첫 번째 순서로 먼저 양가 어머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이어서 양가 아버님 입장.
멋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마.
양가 부모님, 하객분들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 인사. 다음으로 두 사람의 화합을 의미하는 flower ceremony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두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진정한 주인공이십니다. 양가 어머니께서는 단상 위 화병에 꽃을 꽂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언제나 꽃처럼 예쁘게 살아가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꽃을 꽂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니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오셔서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괜찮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누구보다 이 시간을 기다려온 듬직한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본 모습 중에 가장 떨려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신랑이 입장할 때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오늘따라 더욱 멋져 보이십니다, 신랑님. 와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드럼 연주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